후달달, 그죠? 지금 긴 릴레이를 시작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회복 한번 하고. 얘가 중하예요. 중한데 이 정도면 너무 애먹는 거 아닌가요? 보스한테. 패턴 진짜 어렵네요. 그쵸. 고정된 패턴이 아니고 그냥 몇 개의 기술들 중에서 랜덤으로 나오는 거라서. 한번 하고 때려. 여기 한번 쉬도록 하죠. 두 번째 거 피해. 아, 이거 페이크 쓸 줄 알았다 임마. 또 너무 일찍 피하면 아까처럼 페이크도 쓰거든요. 그래서 너무 일찍 피하면 페이크도 써서 타이밍에 맞춰서도 피해야 되고 이래서 아, 너무 성급했다. 근데 지금 죽을 것 같긴 않아서. 아, 이따 회복해주도록 하죠. 지금 죽으면 안 되는데 죽는 타이밍도 맞춰야 돼요. <laughs> 제가 피가 풀피일 때 죽어야 되기 때문에 저놈이. 방금 맞을 뻔했는데. 아직 죽을 타이밍은 아닌 것 같죠? 아야. 아이고. 아직 넌 죽을 때가 아니다. 이놈. 회복할 수 있을 때 빨리빨리 회복해주도록 합시다. 최소한 피 한 개여야 돼요. 최소한 피 하나 까이고 죽어야 되는데. 피 두 칸 회복을 하고. 여기서부터 진짜 안 맞아야 돼요. 얘가 죽을 때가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아, 진짜. 페이크 너무하다. 아, 피를 아끼려고 하니까 진짜 너무 힘드네.
보는 내가 손에 땀나네. <laughs> 그죠? 저 지금 손에 땀 엄청 많이 나요, 진짜. 아이고. 손에 땀을 쥐는 경기입니다. 제가 이걸 언제부터 했는지 모르실 거예요. 이제 마지막이죠? 더 이상 <clears throat> 얘한테 피를 많이 주면 안 되는데. 더 이상 얘한테 피를 많이 주면 안 됩니다. 피를 많이 그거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이 아니고 2페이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주면 안 됩니다. 오케이. 됐죠? 빨리 회복 빨리 하고 바로 도망갑시다. 풀피에서 시작을 하니까 어차피 저 영혼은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영혼 회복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덜 맞는 게 중요해요. 이제 풀피에서 덜 맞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거 여기서 안 맞아야 되죠. 좀 적게 때리더라도 안 맞는 게 중요해요. 아이고. 아, 뭐야. 바로 앞에서 하는 건 너무하잖아, 진짜. 아, 바로 앞에서 나오네. 도망갑시다. 이거 보고 하면 늦어요. 소리 듣고 미리미리 움직여야 돼요. 보고 하면 늦어요. 이게 터질 때까지 유도라가지고. 아이고, 많이 못 때렸는데? 아까 진짜 많이 때렸는데. 미리미리 피해야 돼. 미리미리 타이밍 맞춰가지고. 보고 하면 늦어가지고. 이게 몇 번인지도 랜덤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떨 땐 짧게 하고 어떨 땐 길게 해가지고. 아, 바로 앞에서 태어난다 진짜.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아, 없는데 너무. 아, 그래도 이렇게 약간, 아, 다음에 죽을까요? 아니면 다다음에 죽을까? 이 페이지는 피가 별로 없거든요. 아이고, 맞을 뻔했다. 다음번엔 죽을까요? 아, 형님! 아, 그만하십시오! 아, 안된다. 긴장해야 돼. 긴장해야 돼. 지금 개그 욕심 부릴 때가 아니야, 지금. 너 이것 때문에 지금 몇 번, 몇 회를 하는데, 지금. 너 안 맞았다. 욕심을 조금 줄이도록 하죠. 욕심은 화를 부르는 법.
아, 이번엔 너무 많이 못 때렸는데. 아, 씨, 큰일 났다. 아, 3개까지는 여유가 있었는데. 아, 진짜. 이건 너무하다. 컨트롤 고인물 같은요. 아. 이건 고인물이 아닙니다. 아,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너무하다, 너무해, 친구야. 너무하다. 진짜 아깝다, 그죠? 제가 10트가야. 10트까지 <laughs> 갈 수도 있겠는데요. 벌써 10트 넘었나? 이거 뭐지? 이제 좀 여긴 쉬울 때 됐다. 조금 몇 대 맞으면서 처음에 플레이 할게요. 많이 때리는 게 중요해가지고. 여긴 빨리 넘어가도록 하죠. 아, 이거 진짜 페이크 너무하다. 총알 17트, 아, 진짜요? 나 이긴 게 아니에요. 죽었어요. 방금. 이게 진짜 짜증나는 게, 두 번째 phase도 있어서 두 번째 phase는 이것처럼 막 회복할 틈도 안 주거든요. 무조건 처음 그 피로 이겨야 돼요. 그게 너무 짜증나는 거죠. 총합 17트라고 하네요. 벌써. 그걸 세아리고 계신 게 너무 신기하지만, 아우, 좀 아꼈다. 첫 번째 거.
좀 맞더라도 많이 때릴게요. 빨리빨리 넘어가야 돼가지고. 두 번 회복하고 때리고. 지금부터는 조금 몸 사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응답. 아, 진짜 페이크 너무하네. 여기서부터 맞으면 안 되는데, 진짜. 아, 여기서 죽게 생겼다. 무리를 해서라도. 아, 여기 바로 앞에 돼 있는 게 어디냐. 아, 너무하네, 진짜. 저 점점 컨트롤을 못해요. <laughs> 이번에도 못 깰 것 같은 느낌? 왠지 그런 느낌? 이게 마지막인데? 어떡하지? 몸 아끼면서 살살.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짜증난다, 진짜. 아. 한 대만 치고. 아, 진짜 이거 너무 짜증나는데. 이거 어차피 못 깰 것 같은데. 아, 그래도 포기는 하면 안 되죠. 한 번만 더 있었어. 야. 페이크만 없었어도 진짜 진작 있겠다. 야, 제발. 아, 진짜. 저 페이크 뭐지? 저 페이크 뭐지? 야, 너 좀만 피 좀 회복해봐. 좋아. 이게 마지막 그게 아니라서 다행이다.
와, 이거 왜 이렇게 잘 맞추냐, 갑자기. 와. 풀피 못 채우겠는데요? 풀피 채워서 못 하겠는데? 한 칸씩 한 칸씩 채워야지. 아, 이거를, 아, 점프키랑 헷갈리네. 요 채워놓은 걸 원상복귀 한다고? 좋은 경우의 수가 나올 때까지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제 목표는 안 맞고 피를 많이 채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깨면 안 돼요. 빨리 깨면 오히려 손해입니다. 이렇게 좋은 경우의 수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최대한 안 맞고 데미지를 줘야 돼요. 그 회복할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죠. 저렇게 올 때, 이렇게 오는 타이밍을 기다려야 됩니다. 최대한 하나씩 하나씩 피를 채우도록 합시다. 가까스로 실피로 이 페이지를 보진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좋아요. 마지막이 아니었네. 냉정해지니까 할만한데요. 아까 너무 아쉬움에 벅차 있어가지고. 아, 자꾸 저거에 속네. 아, 큰일 나는데요? <laughs> 큰일 나는데? 두 개가 모자른 상황인데? 아, 괜찮죠. 뭐 플레이를 잘하면 되니까. 6피면 충분하다. 피가 문제가 아니고 플레이가 문제야. 더 이상 맞지 마. 아, 바로 앞에서 태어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나.
한 번 할 때마다 한 번씩 많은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아, 뭐지? 방금 뭐지? 아, 너무한데? 망했. 아니, 바로디는 좀, 아, 바로디는 좀 아니잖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바로디는 아니잖아, 바로디는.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오늘 끝을 봐. 오늘 끝을 봐. 안 돼. 뭐 유튜브 각이고 뭐고. 오늘 끝을 봐. 죽어. 그냥 죽어. 점점 지치시는 듯, 그죠? 하... 제가 게임을 이렇게 못할 줄은 몰랐네요. 아, 물 한 잔 마시고. 제가 욕심을 내요, 자꾸. 이거를. 자꾸 욕심을 내가지고 많이 때리려고 하니까. 다른 분들 또 거기서 막 몇 시간씩 보내면, 아, 정말요? 자, 욕심을 부리니까 많이 때리려고 해요. 적당히 때리고 빠져야 되는데 많이 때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번엔 진짜 집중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진짜 집중해서 하도록 할게요. 진짜. 지쳤지만 진짜 이번엔 조금 말이 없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걸리네. 야, 아이고. 이번엔 갑시다, 진짜 이번엔. 아까보다 확실히 집중력도 좋아진 것 같고.
아이고. 잘못 눌렀어. 헤드샷 판정 있었으면 좋겠다. 머리 때리면 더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이러니까. 아이고. 회복하면 되지롱. 그랬으면 쉬워질 듯, 그죠? 헤드샷, 배그처럼 헤드 맞으면 엄청 데미지 진짜 엄청 나오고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그럼 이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았겠죠? 저 쉬고 있을 때 때리면 되니까. 아휴, 갑자기 집중력이. 회복, 회복, 회복. 확실히 저번 판보다 잘 되는데요? 집중이 잘 되는데. 아이고. 말을 안 하니까 집중이 잘 되네. 전 역시 멀티를 못 하나봐요. 진짜 멀티가 정말 안 되거든요. 말을 진짜 좁게 하니까 잘하지 않아요? <laughs> 그러게, 그러네요. 확실히 부드러워지지. 그죠? 말을 안 하니까 확실히 집중이 잘 돼요. 게임 스트리머인데 말을 안 하고 게임을 한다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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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어, 그냥, 이제. 죽을 때 되지 않았어? 아이고. 한번 날렸네. 헤드샷. 이제 마지막이다. 거의 두 번이죠. 이제 안소가 됐다. 완벽한 상태죠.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지금! 아, 이걸 한 대 맞네. 오른쪽으로 피할걸. 아이고. 아이고. 그냥 맞으면 때려. 확실히 이 phase가 너무 어렵네요. 이 phase가. 아, 여기서 점프했어야 되는데. 아, 이걸 왜 맞아? 왜 가서 맞아줘, 왜. 왜 가서 맞아주냐고. 아. 제 위치를 제가 어디로 도망갈지를 다 알고 공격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와, 이걸 유도타니? 오, 막았다. 상쇄시켰다. 여기는 회복할 시간이 없나요? 쉴 틈 없이 움직여야 되네. 아, 진짜 아깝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아. 오늘 60초 하기로 했는데, 그죠? 오늘 이거 2시간만 하고 60초 하기로 했는데 3시간 풀로 이거 할 것 같아요. <laughs> 3시간 안에 이거 깨면 다행이고요. 3시 안에 이거 못 깨, 아니, 2시 안에 이거 깨면 다행이고, 2시 안에도 제가 생각했을 때 못 깰 것 같은데요. 피 하나로 생각보다 되게 잘 버티시는데. 그러니까 피 하나 때 집중력이 진짜 풀로 돼가지고, 그 집중력으로 계속 했었으면 깼겠다, 진짜. 왜 피 하나일 때만 잘하는 거야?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제가 보스전을 할 때는 말이 상당히 적어져가지고 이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손을 땀해지기 때문에 진짜 손에 땀을 쥐는 보스전이라. 아, 덤벼. 덤벼, 임마. 야.
아, 저 땅 치는 거에서 되게 많이 당하네요. 야, 집중력 잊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넌 말하지 마. <laughs> 말하지 말고 게임에 집중해. 깨고 자야 될 거 아니야, 깨고. 날라오죠? 아이고. 그러니까요. 이 페이지인데, 이 페이지는 이 페이지인데, 이 페이지 거의 다 죽었겠다 싶을 때 죽어가지고, 진짜 그럴 때 너무 허무하네요. 아, 이제 다 죽은 것 같은데 할 때 항상 죽어가지고. 그죠? 진짜 조금만 한 5대? 그 정도만 더 때렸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그때 항상 죽어가지고. 많이 때렸다, 이번에. 맞았지만 많이 때렸다. 아, 왜 C 안 써져?